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단석 삼과 단석 사 그리고 색 잃은 단석 일부터 사까지 상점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자, 지금 현재 있는 위치에서 맵을 열어보시면요, 여기 이제 튜토리얼 했던 곳에서 오른쪽으로만 쭉 오시면은 여기 하이트 요새 서쪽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지금 축복이 안 찍혀 있으시다면 여기까지 뛰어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이트 요새에 들어왔고요. 여기 이제 다 정리를 하시거나 아니면 뛰셔도 상관없는데, 자, 이렇게 앞마당을 다 정리하시면은 이쪽 나무 사다리를 따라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탑의 꼭대기에 오게 되면요, 요새의 꼭대기에 오게 되면 여기 상자가 하나 있어요. 이 상자가 저는 이제 미리 먹어놔서 이미 열려 있었는데, 이 상자를 여시고 템을 드시게 되면, 템을 먹으시게 되면은 여 상자에서는 덱타스의 부절 좌가 나옵니다. 예, 효과가 부절을 맞춰 덱타스 승-, 대승강기를 기동시킨다, 이렇게 됩니다. 좌고 당연히 우도 구하러 가야겠죠. 자, 이제 덱타스의 부절 우를 먹으러 갈 겁니다. 여기도 가실 때도 지도를 한번 열어주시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탐험했던 키렌페어로 갈 겁니다. 키렌페어로 오시고요. 여러분들이 키렌페어에 축복이 없다면 여기까지 뛰어오시면 됩니다. 자, 이쪽부터 시작해서 이쪽에 일단 지도가 있으니까 저는 지도를 먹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게 지도 먹고, 제 생각으로는 아, 여기쯤 있을 겁니다. 이 여기쯤. 자, 이렇게 맵을 보시게 되면요, 저는 이제 오는 길에 지도도 다 밝혀놨고, 그래서 이제 아까 오려고 했던 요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도착을 했고 앞에 축복이 있습니다. 축복 찍어주시고, 자, 파로스 요새라는 곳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올라오고, 올라와서 상자를 열고 먹으시면 이렇게 덱타스의 부절 우라는 걸 먹게 됩니다. 정말 간단하게 먹었어요. 그냥 여기 사다리만 올라오시면 돼요. 밑에 몬스터들이 좀 있는데 무시하시고 그냥 쭉 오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덱타스의 부적을 좌랑 우 다 모으게 되면은 학원을 다 밀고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요, 이렇게 성문 앞에 도착을 합니다. 여기 이제 지나가 주시면 됩니다. 덱타스 좌우를 모으시게 되고 여기 오시게 되면 부절을 지켜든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맵이 보이지는 않지만 직진을 쭉 하시면 됩니다. 일단 성 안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말을 타시고 길게 이동할 겁니다. 자, 이렇게 성문 근처에 오시게 되면요, 이게 직진해서 여기 도착했습니다. 여기 도착하시게 되면은 양옆에서 트리가드 놈들이 달려옵니다. 개무섭죠? 하지만 안 잡진 않을 거니까 무시해서 빨리빨리 도망, 도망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지도 조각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거 지도 조각도 드셔주시고요. 그러면 맵이 보일 거예요. 이제부터는 갈 곳이 위치가 표시가 되니까요. 맵을 보시고 이쪽에 보시면은 갱도가 보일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방패 모양처럼 생긴 이쪽에 갱도가 오늘의 목표입니다. 갑시다. 제가 지금 들어온 곳이 이 갱도고요. 여기 이제 돌 건데 여기는 굳이 보스까지 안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굳이 몬스터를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쭉 달리시면서 상자만 찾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상자를 열고 드시게 되면 단석 채석군의 방울 이를 얻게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죽으시게 되면은 여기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왔던 밖으로 나가셔서 원탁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원탁에 돌아오셔서 쌍둥이 노파에게 방울을 바친다. 방금 먹은 거죠. 단석 채석군의 방울 이 단계 요거를 바치시고 구매한다를 눌러보시면요. 단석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까지는 쌍둥이 노파에게 무한대로 파밍을 할 수 있으니까 장비를 업그레이드 하셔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보스 무기를 강화할 수 있는 색잃은 단석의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원탁에서 쭉 올라오시면 이쪽에서 성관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초보자분들도 그냥 말 타고 굳이 전투를 하지 않더라도 그냥 길만 뚫는다는 느낌으로 여기 도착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여기 축복에 도착을 하셨다 하면 이쪽에 엔피씨가 있습니다. 이 엔피씨한테 말을 걸게 되면은 이제 구매를 한 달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색잃은 단석, 보스 무기를 강화할 수 있는 단석을 사 단계까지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무한정은 아니고 일, 이 단계 같은 경우에는 무한정인데 삼, 사 등급 같은 경우에는 총 세 개까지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삼 단계도 세 개 살 수 있고 사 단계도 세 개까지 살 수 있어요. 최대. 저도 이미 사가지고 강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제 저는 이로 보이네요. 앞으로 두 개는 더 살 수 있지만 뭐 보스 무기를 그렇게까지 뭐 많이 업글할 필요, 일은 없기 때문에 이 정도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그럼 안녕.